오늘은 마태복음 378절 말씀입니다. 그러자는 가나안 여자가 완벽한 신앙적인 조건으로 나아갑니다. 완벽하죠. 저를 불쌍히 여기시오. 그럽니까? 우리 말할 때 아주 불쌍히 여기죠. 그럽니까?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서 나를 불쌍히 여기려면요, 지금 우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울면서 제발 플리즈 나를 좀 불쌍히 여기십시오. 그렇게 그러지 어떤 사람이 아, 불쌍히 여겼단 말은 다른 말이야. 제발 좀 그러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아무도 없어요. <laughs> 벌써 성경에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 그것은 인간의 울음이에요. 울음. 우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울면서 지금 예수님 불쌍히 여기십시오 하고 막 탄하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정확해요. 주님, 하나님이죠. 하나님. 근데 완벽히 다윗 자손이에요. 뭐예요? 하나님 약속하신 자손 오시면 뭐예요? 우리 어떻습니까? 우리가 우리를 통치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를 통치하시는데 어떻게 통치합니까? 응답으로 통치하시고 여호와 이레, 라파, 니시, 샬롬, 상으로 통치하십니다. 이런 것을 아는 거예요. 성경 지식을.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간구, 자기 딸에 대해서 중보합니다. 내 문제도 아니에요. 이타적인 마음으로 정말 중보하는데 내용도 정확해요. 어떤 내용이냐? 귀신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 전부 다 귀신들이 다 고생하는 건 맞아요. 정신병도, 질병도, 때로는 뭐 사업적인 실패도, 때로는 모든 인간관계의 잘못도 다 귀신 때문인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서 나쁘게 뭐예요? 어떤 외형적인 변화, 어떤 안 좋은 모습이죠. 드러난다는 거예요. 가장 정확한 기도, 완벽한 기도를 했어요. 더 이상이 없어요. 외적으로 볼 때는 가나안 여자의 뭐예요? 이방인이에요. 이스라엘과의 적인 상태죠. 더 나아가 지역도 수도 두로시돈이에요. 이방 지역이에요. 아마 외적인 모습도 안 좋았나 봐요. 근데 내면 세계는 정확한 거예요. 그래서 그러자예요. 그러자 그분은 예수님이죠. 예수님. 그분은 그녀에게 그 간절히 울면서 기도하는 정말 신앙인에게, 그녀에게 한 말씀도, 한마디도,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와짜를 나누는 거예요. 예수님 한마디도 안 하셔.
우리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면 막 보여주시고 막 들려주시고 막 깨닫게 해주시고 한다고 생각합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우리 죽이는 거예요. 나는 진짜 믿어. 나는 응답 안 하셔. 안 보여주셔. 여러분 비슷하지 않아요? 바로 직전에서 게네사렛 땅이었고 직전에 뭐예요? 호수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가라. 너무 순종하고 가는데 막 폭풍 가운데 바람 가운데 못 나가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 말씀 순종했는데 되는 일이 없어. <laughs> 쉽게 말해. 순종하면 돼야 되는 순종 되는 일이 없어. 그럼 비슷하지 않습니까? 이 제자들이 참고하죠. 제자들이나 여기 나온 외형적으로는 불신자이지만 내면세계는 참된 크리스찬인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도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진짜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진짜는 있잖아요. 진짜는 그렇게 눈에 안 보여요. 그렇게 막 외형적으로 보이는 게 없어요. 진짜는. 여러분, 이삭이 말이죠. 이삭이 결혼을 한 다음에 20년 동안 애가 없었어요. 20년 동안. 여러분, 야곱과 에서가 20년 만에 나요. 리브가를 통해서. 이삭이 분명히 기도해서 하나 기도했어요. 그래서 보니까 이삭이 이런 들녘에서 하나 묵상하더라 나와요. 묵상하더라. 그게 뭐예요? 기도한 거예요, 마음으로. 근데 1년이 지나도 아무것도 없어. 2년이 지나도 아무것도 없어. 분명히 우리 아버지를 말씀하시를 내 씨를 통해서 막 번성한다는 막 돼 있는데, 그렇잖아요? 이삭은 다 들었어요. 아버지 얘기를. 내가 너로 말미암아 너를 내 씨를 통해서 번성의 약속을 주셨는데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왜? 아니, 번성커녕 딸랑 자기만 낳았어. 아브라함에서. 그리고 딸랑 자기만 낳은 다음에도 내가 막 애기를 못 가져. 아니, 말이 안 돼, 이거는. 아니, 분명히 민족을 이룬다 그랬는데, 민족. 분명히 이삭이 들었을 거예요. 민족을 이룰 것이다 했는데, 뭐, 민족커녕 애 하나 안 생겨.
그것도 여러분 1년 기도하면 뭐예요? 많이 기도한 거예요. 1년 기도면. 한 번 한 것도 아니고요. 1년을 기도도 안 생기고 2년에도 안 생기고 3년, 4년 지쳐갑니다. 5년 지쳐가요. 여러분, 여자들의 생리는 주기가 30일, 보통 빠르면 28일, 뭐 늦으면 40일 그래요. 이 주기가. 여러분 매일 봤을 거예요. 애기 가졌나? 또 생리해? 또 생리해? 아, 글렀네. 40일 지나서 또 생리 나와서, 아, 글렀네. 뭐야 이거? 이게 뭐 이래 이거. 아마 이보다 답답했을 거예요. 아, 젠장 생리 또 하네. 아, 뭐 이래 이거. 환장할 거예요. 환장합니다. 아니, 약속은 있는데 뭐 보여야 말이지. 약속이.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4년 지나고 10년 지나고. 아, 미칠 거야 정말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나갈 때 이거 안 보일 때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15년 지나고 18년 지나고. 여러분 18년 지나면 힘들어요. 19년 지나고 20년 지나고. 근데 드디어 20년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뭐냐? 리브가가 이삭한테, 여보, 생리가 안 하네요. 그러면 이제 이삭이, 아유 하겠지, 아유 한두 번 속리할 거예요. 근데 두 달이 지났어요. 어? 한 번 걸른 것 같아. 한 번 걸렀나 봐. 걸렀겠지. 20년 동안 안 했는데 걸렀겠지. 세 번째도 안 했어요. 생리를. 진짜 할지 모르겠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3개월 동안 아무 변화 없습니다. 배에서. 20년 전에 긴 세월 동안 뭐 했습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허공에 대고 외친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여러분, 허공에 대고 외친 거예요. 믿음의 사람이 이삭은 여러분. 분명히 이삭은요, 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내용을 들었고, 그리고 아주 젊을 때 청년 때도 스스로 결박당한 상태를 인정하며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보통 시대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 쉽게 말하면요, 17년, 17세쯤에 하나님 앞에 본 사람이에요.
근데 이렇게 신앙이 뜨거웠는데 뭐예요? 응답이 안 돼, 쉽게 말하면 응답이. 여러분, 응답이 안 되는데 이게 뭐예요? 남이 볼 때는 크리스찬이에요. 크리스찬 뭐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근데 응답이 안 돼. 애 하나 없어. 그리고 그 아버지, 엄마는 뭐냐? 엄마 이름이? 열국의 어머니예요, 여러분. <laughs> 열국의 어머니. 우리 어머니 이름이 열국의 어머니인데 나는 애 하나 없어요. 아브라함이 뭐예요? 열국의 아버지예요. 애 하나 없어. 아, 나 때에서는 이루어져야지, 나 때에서는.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의 나 이삭 통해서는 이루어져야지 않습니까? 근데 이건 이루어진커녕 되는 게 없어요. 이 당시에 뭐예요? 축복이 뭐예요? 축복 관련 뭐예요? 애 많은 게 축복의 관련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20년 만에 드디어 뭐예요? 그때 드디어 생리를 걸 통해서 알았을 거예요. 아마 3개월 됐을 때 막 난리 났을 거예요. 야, 알겠다. 이래, 물론 저기 무슨 안 했을 거예요. 야, 막, 야. 그리고 아마 한 4개월쯤 돼가지고 들었을 것 같아요. 있을 것 같다. 소리가 안 나네. 얼마나 흥분됐겠어요. 여러분, 있는 사람이야 괜찮은데 없는 사람은 골치 아픈 뭐든지요. 여러분, 세계 다 그래요. 없으면 아쉬워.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데. 그리고 5개월 되니까 배가 쭉 불러오고 6개월 되니까 드디어 이제 외형이 배가 좀 보인 겁니다. 얼마나 귀했겠어요. 근데 쌍둥이에요. 배가 퍽 퍼져 커져. <laughs> 여러분, 쌍둥이는 커지죠? 배가 퍽 퍼져서 이게 뭐 이래? 옛날에는 처음 없으니까 모르잖아요. 쌍둥이인지. <laughs> 배가 너무 커지는 거, 산만해지는 거야. 아, 걸을 수가, 8개월 걸을 수가 없네. 9개월 되니까 드디어 못 움직여요. 움직일 수가 없어요. 아마 좀 말이 날 수도 있겠죠. 원래 쌍둥이도 빨리 났습니다. 예정일보다. 그래서 드디어 10개월 되기 전에 아마 더 났을 거예요, 이제. 보니까 둘이 난 거예요. 둘이서 막 싸운 거예요. 아빠가 에서가. 여러분, 이 응답이 임했는데, 응답이 임하는데 하나님은 항상 처음에 뭐예요? 항상 침묵한다는 사실이에요. 누구한테 대해서? 이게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자녀에 대한 얘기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 천국 간 사람은요, 바로 응답 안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기도했는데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가짜들이거든.
다 가짜세요. 여러분 이 무당, 여러분 이 영계에서요, 무당이나 이런 무슨 뭐 무속인들은 있잖아요. 아, 잘 들어요. 잘 듣고 아주 그냥 금세금세 알아요. 근데 진짜는 잘 원래 잘 몰라요. 진짜인 사람들은. 잘 이게 어려워요. 이 가짜들은요, 금세금세 와요. 막 빨리빨리 집도 막 사고 막 되기도 하고 그래요. 하나님은 여러분 하나님 오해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도 진짜 믿으면, 하나님이 진짜 믿기 때문에 막 막 막 하지 않아요. 그건 오해래도요. 오히려 진짜 믿는 사람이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또 외면하세요. 또 외면하시는 진짜 믿는 사람에게. 여러분, 하나님을 진짜 믿으면 마치 막 하나님과 막 연결돼가지고 막 쏟아지고, 막 기도할 때도 막 은혜가 막 쏟아지고, 그렇지 않은데도요. 여러분, 저는 기도를 남보다 잘하는 사람인데 기도할 때마다 항상 막 막힌 것 같아요. <laughs> 항상 막혀 있어요. 막 몸부림을 칩니다. 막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라는 세계는요, 지금 예수님께서 지금 이 간절한 완벽한 기도 앞에 응답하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왜? 왜? 진짜기 때문에. 여러분 자녀가 뭘 달라고 하면은요, 보통 사람들이 바로 줍니까? 안 줘요. 근데 자녀가 아닌 사람은요, 그냥 쉽게 줘요. 뭐, 새우깡, 아, 새우깡. 남의 자식이니까. 내 자식은 그렇게 쉽게 안 줘요. 왜냐고요? 버릇 나빠지고 사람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즉각적인 응답 망치는 거예요, 사람을요. 우리가 망가집니다. 즉각 응답 받으면요. 하나님, 2천만 원. 딱, 오, 예. 3천만 원, 오, 예. 망치는 거예요. 정말이에요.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는 거 망치는 거예요. 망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돼야 좋은 거예요, 사실은요. 이상하죠? 그게 좋은 거예요. 왜? 그 원하는 게 안 되는 때문에 뭐예요? 우리는 계속 나아갑니다. 계속 나아가요. 만약에 한 번 기다리면요, 두 번 못 나가잖아요. 근데 은혜 안 뭐예요? 될 때까지 나가니까 많은 하나님과의 뭐가 있습니까? 관계 형성이 되는 거예요. 반대로 응답이 어려워지면요, 관계 형성 안 해요. 아빠가 좋은 거 사줬어요. 기차 레일이 달린 한 50만 원짜리 이거 사줬어요. 그러면 아빠 안 봐요. 거기에 끝나요.
계속 그거 봅니다. 아빠 그러 야 나와 밥 먹어라. 아빠 딱 끝났어. 이거 하고 돼요. 그럼 똑같습니다. 이 사람은요, 내가 원을 이루어지면은요, 절대 하나님께 나가지 않아요. 절대 안 나가요. 우리 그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내가 한 1억만 있으면 다 좀 정리하고 나 할게. 그럼 아버지가 <laughs> 또 나 보기 싫으더라 그래서 하나님, 나 남편만 있으면 나 큰 성격 너 나 보기 싫으냐? 그래. 하나님 그러세요. 너 나 보기 싫으냐? 우리가 막 원하는 게 이루어지면은요, 이루어지는 게 축복생활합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왜? 그게 이루어지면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이유가 없어요. 왜? 아쉬울 게 없으니까. 여러분, 이 인간은 간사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 이루어지면 절대 안 나가요. 왜 이루어졌는데? 지금 이 가나안 여자가 완벽한 신앙인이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하자마자 딱 응답되면 뭐예요? 딸이 났으니까 딸하고 같이 야 저기 예루살렘도 여행 가자. 같이 저기에 터키도 여행 가자. 딸하고 같이 뭐예요? 딸 얼마나 이뻐요. 아, 우리 저기 그 지중해로 해상 이름 타고 다니자. 뭐예요? 놀러 다닐까 봐 이제. 인간은 원래 그래요. 인간은요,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것을 축복을 말하면 그렇지 않대도요. 축복은 뭐냐면 내가 매일같이 살아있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게 축복이에요. 그게 복이에요. 그게. 근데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게 이게 복이에요. 복이 달라요, 개념이. 이 육의 복이 복이 아니에요. 이 육의 복이 뭐예요? 영의 복이 사라져버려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응답을 안 하세요. 오히려. 우리 생각할 때 응답 안 하니까 하나님 사랑하지 않나 보다. 날 사랑하지 않나 보다. 뭐 이렇게 별 생각하죠. 아니에요. 근데 안 하시는 이유가 뭐냐? 그거 바로 응답해버리면 하나님 안 찾기 때문에. 응답이 임에도 불구하고도 찾는 사람이 있긴 있어요. 성경에서. 다윗 같은 사람들이 있어요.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고. 특별한 사람들이에요. 일반적으로 안 찾아요. 안 찾고 우리 거기 매몰돼 버려요. 어디에? 축복에 매몰돼 버립니다. 여러분, 응답이 임하지 않는 거 우리는 뭐예요? 감사해야 됩니다. 왜? 여전히 나는 하나님밖에 안 돼. 하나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존경하는 프란시스가요, 굴에 3년 동안 기도한 다음에 자기 친구 집에 머물 때 제가 막 슬프게 기도하는데 듣는데 프란시스가 두 손 들고 기도합니다. 나의 전부가 되신 하나님.
나의 전부가 되잖아요. 한마디 기도해요. 여러분, 인간은요, 하나님의 나의 전부가 될 때 참 신앙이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 이외에 내가 뭔가를 바라봤을 때 우리는 신앙이 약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명심하세요. 내가 하나님이라는 그 내 살아계신 하나님 외에 내가 뭔가 바로 있을 때 그때는 약해진대, 신앙이 약해지는지요. 프란시스가 밤새 기도해요. 6시간 동안 한마디 기도합니다. 나의 전부가 되는 하나님. 왜? 프란시스가 아무것도 없어요. 프란시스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부모를 떠났고 또 3년 동안 굴에서 기도했고 그러니까 뭐 아는 사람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그것이 바로 모든 걸 소유한 비결입니다. 우리가 모든 걸 소유하는 비결은 뭐냐? 하나님을 내가 소유하는 거예요. 그게 모든 걸 소유한 비결이에요. 지금 이 여자가 그렇게 완벽한 간절한 기도에도 예수님이 한 말씀도 대답 안 하셨다는 것은 뭐냐? 이게 참된 신자예요. 참된 신자. 여러분, 마귀는요, 마귀는 즉각 줍니다. 여러분, 마귀도 상당한 그 권한이 있어요. 이 세상에서요. 아니, 마귀에게 권한을 부여했어요. 마귀는요, 즉각 줘요. 즉각 보여주고, 즉각 알려주고, 즉각 뭘 마귀는 줘요. 하나님은 안 그럽니다. 네, 우리 망칠까봐. 영어로 spoil이라고 그러죠. 망치다. 우리가 망칠까봐 그래서 즉각 안 주지 뭐예요? 침묵하시고, 근데 안 하세요. 이때 우리는 뭐 생각하느냐? 이때 우리는 뭐 할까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게 다른 거예요. 여전히 기도합니다. 여전히 찬양합니다. 여전히 바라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전한 것. 그게 참된 신자의 진짜의 얘기예요. 진짜는요, 변치 않아요. 진짜는요, 했다 안 했다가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갔다가 안 되면 아닌가 보다 하고 뭐예요? 돌아서요. 가짜예요. 진짜는요, 여전히 나아가요. 언제? 1년, 10년, 18년 여전히 나아가요. 이런 만약에 이삭이 19년쯤에 아, 안 되나 보다, 하나님 뭐 말씀 약속도 거짓이야 했다면 이삭이 안 된 겁니다. 왜 이삭이 됐느냐? 이삭이 19년, 20년을 다 채웠기 때문에 20년이라는 시간을 다 채웠으니까 이삭이 이삭 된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리고 야곱과 에서를 낳은 거예요. 안 했으면 못 낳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1년 지나도 변치 않고 2년, 10년, 20년까지 변치 않는 삶이 진짜래지요.
응답이 안 와야 돼요. 왜? 진짜를 가리키는 방법이에요. 진짜는요, 아마 이사 20년 전에 아마 30년 했을 거예요. 30년이라도. 네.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하는 이 진짜 기도는요, 변치 않아요. 꾸준합니다. 왔다 갔다 하지 않아요. 조소병이 되지 않아요. 똑같습니다. 왜? 진짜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다이아몬드는 뭐예요? 다이아몬드는요, 빛 앞에서도 빛을 내고요, 깜깜한 빛을 내요. 그게 진짜예요. 근데 가짜는 뭐예요? 빛 빛을 내죠. 하지만 깜깜한 빛을 못 내요. 가짜는. 그 차이예요. 우리가 깜깜한 가운데 빛을 내는 거 뭐예요? 아무 응답이 없어도, 아무 하나님의 계시가 없어도 뭐예요? 여전히 똑같은 상태. 그게 진짜예요. 여러분, 정말 신앙인은요, 여기 가나안처럼 여전히 하나님께 간구하며 탄원하며 기도하실 거예요. 한 번이 아닙니다. 계속했을 거예요. 근데 응답은 없어요. 계속합니다. 왜? 믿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여러분, 안 믿는데 왜 합니까? 믿으니까 하는 거예요. 믿으니까. 분명히 믿고 한 거예요. 응답이 없어도 계속 믿고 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기도래요. 뭘 들려주는 것도 없고 보여주는 것도 없고 느낌도 없어요. 근데 나는 하는 거예요. 왜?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진짜가 되기를 좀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진짜라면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이 진짜라면 여러분의 하는 그 간구조차도 그것도 믿기 때문에 그것을 놓지 않습니다. 끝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뭐합니까? 하나님 사랑하시면서 만나며 나아갑니다. 자, 결과는 이루어지면 나중에는요, 이루어져요. 하지만 결과가 복이 아니라, 중요합니다. 결과가 복이 아니라 내가 그 과정을 이루는 과정에서 하나님 만나는 만남이 중요한 것이고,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그 사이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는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믿음은 뭐냐면 갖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믿는 자는 뭐예요? 항상 인내합니다. 항상 믿음이 인내래요. 믿음 가진 자는요, 절대 그걸 그만두질 않아요. 여러분, 제가 헬라 번역을 했죠. 10년 걸렸어요. 10년. 여러분, 이 헬라 번역이 전 전공한 사람, 헬라 전공한 사람 아니에요. 저 헬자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10년 걸렸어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온 생각 거기밖에 없어요. 누가 얘기하면서도요, 머리는 거기 생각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나갈 때요, 그냥 한 1, 2년 하고 치는 게 아니에요. 오래 하는 거예요. 기도도 말이죠, 오래 하는 거예요. 말씀도 오래 돼요. 여러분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말씀 볼 때, 기도할 때, 아주 오래 하면 달라요. 여러분 땅도 말이죠, 땅 팔 때 깊이 파면은요, 거기 막 진짜 물이 나오는 거예요. 물도요. 여러분, 땅을 깊이 팔수록 뭐예요? 지지는 똑같아요. 우리가 오래 하면은요, 오래 하면 진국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오래 나가십시오. 여러분, 기도 마찬가지. 기도도요, 한 시간으로 안 됩니다. 기도도 한 2시간 돌파해야 말이죠, 기도가 뭔가 이렇게 느낌이 와요. 기도도 말이죠, 3시간 하면 아무것도 안 와요. 그냥 밍숭맹숭해요. 근데 1시간 지나면서부터 드디어 기도가 열리기 시작해요. 누구 마찬가지예요. 뭐 기도 많이 해서 안 한다. 2시간 되면 드디어 기도가 이제 슬슬 이제 뭔가 이렇게 잡혀옵니다. 2시간 지나야지 그것도. 여러분, 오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래 하는, 여러분, 우리 블로그에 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야, 이거 언제 다 보낼 거예요. 이 많은 우리 영상들을. 그래서 하나님께 못 나가요. 영상이 길어요. 이걸 쫙 오래 보면은요, 나중에 드디어 여러분이 아 하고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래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오래 만나는 거예요. 정해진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 오래 하는 게, 오래 하면은 드디어 뭐예요? 벌써 진국이 나옵니다. 뭐가 나와요. 결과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짜 신앙은요, 진짜 신앙은 그렇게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래 하십시오. 길게 하십시오. 그리고 그 사이 동안에 드디어 뭡니까? 이 여자는 예수님을 만납니다. 어? 만났잖아요. 만났는데? 뭘 만나? 아니에요. 응답이 안 올 때, 하나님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않을 때 진짜를 만납니다. 그게 뭐냐고요? 그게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믿음은 있잖아요. 어디 있는 게 아니에요. 믿음은 어디 있느냐? 여기 있는데 아무 응답도 없고 아무 계시도 없고 아무런 변화 없을 때 내가 오래 있으면 여기서 마치 조개에서 진주가 나는 것처럼 여기에 믿음이 생기는데 진짜 믿음이 생긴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진짜 믿음은요, 여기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가짜 믿음은요, 조개처럼 그냥 끓다 말아요. 진짜 믿음은요, 진짜 안에서 올라오는데 응답이 없을 때 와요. 원을 이루지 않을 때 옵니다. 진짜 우리 안에 생깁니다. 여러분 진짜 구원받기 원합니까? 여러분에게 아무 응답이 없고 아무것도 없을 때 여기서 진주와 자고처럼 진짜 믿음이 생성됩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입니다. 여러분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진짜 때문에. 제자들도 밤 사경입니까? 그 밤새 6시간 동안 계속 노를 저었는데도 진행이 안 돼. 순종했는데도 그때 믿음이 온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걸어오셨죠. 여러분, 우리는 내 인간의 인생 가운데 최대한이 가면 갈수록 더 믿음은 강해지는 거예요. 믿음은 두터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응답이 임하지 않을수록 우리는 더 믿음이 강해집니다. 그리고 진짜 믿음이 생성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한마디도 안 하신 겁니다. 마치겠습니다.